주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R.O.K Trigger입니다. 제가 오늘은 에어소프트건이 아니고 에어소프트건과 연관이 없는 콘텐츠를 한번 진행해보고 싶어서 그냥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가 지금 여의도 그 아이에프씨몰에 와 있는데 여기 엘쓰리 노스 아트리움에서 건담 조립 체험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옛날에 한때 건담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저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서 여기로 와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시작! 네, 여러분 지금 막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수많은 건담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저도 옛날에는 한때 건담을 좋아했습니다. 에어소프트건에 입문하기 전까지는 저도 건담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물론 지금도 조립을 하고 있지만 또 이렇게 만나보니까 그때 추억이 진짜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저도 이런 도색이나 디오라마 같은 여러 작업을 하는 것을 좋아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에어소프트건에 이렇게 빠지게 됐네요. 오, 유니콘 건담. 이 유니콘 건담은 제가 아직까지도 좋아하고 있는 건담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유니콘 건담을 좋아하기 시작했었는데 지금도 그 매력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동전사 건담 유니콘 애니도 정주행을 다 마쳤고요. 오, 생각보다 되게 많네요. <laughs> 샤 아즈나블 오랜만입니다. 아무로레이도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둘러보니까 그때 기억이 진짜 <laughs> 많이 떠오르네요. 아, 뭐 지금은 도색이나 뭐 디오라마 작업 등등의 여러 작업은 못하고 있지만 조립만큼은 하고 있습니다. 가끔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건담을 또 사서 한번 조립해보고 싶네요.
예, 저곳이 조립 체험을 하는 장소인 것 같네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조립 체험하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서 조립 체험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아, 대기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일단 대기를 하고 저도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도 대기줄에 진입을 하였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들어갈 예정인데 어떤 건담으로 조립 체험을 하게 될지 저도 기대감이 큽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건담 키트를 받았습니다. 지금 바로 조립 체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건담 조립 체험을 몇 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제가 고등학생 때였죠. 그때 제가 건담 조립 체험을 갔었을 때는 그때 이런 관절이 대량으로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 아니었습니다. 그 다리와 어깨만 관절이 탑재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었었는데 건담 조립 체험이 좀 많이 바뀌었네요. 이런 관절이 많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을 이렇게 지금 무료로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조립 체험 시간이 예전보다 좀 더 걸리는 그런 단점이 좀 있네요. 뭐 그건 뭐 단점도 아닌 단점이죠, 그거는. 최대 장점은 관절이 많이 탑재된 건담을 무료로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이겠죠. 무료로. 여기까지 조립을 하긴 했었는데 다른 부위들을 만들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제가 완성을 한 다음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움직이는 모델이 무료 체험 행사에서는 이렇게 나오지 않았었는데 많은 관절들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 무료 체험 행사에 있으니까 어, 되게 놀랍더라고요. 요즘 건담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일부 관절이 좀 배제되어 있다는 점인데 어깨 관절이 <laughs> 좀 배제가 되어 있네요. 여기 이 옆에 이 장갑 부분도 안 올라가고 몇몇 부분에 그 관절이 배제된 거 빼고는 거의 다 움직이는 것 같고 괜찮습니다. 이런 무료 체험 행사는 삼월 이십삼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거 체험하기 딱 좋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행사에 오셔서 이 건담 프라모델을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저도 오늘 무료 체험 행사에 온 김에 나중에 건담 프라모델을 한번 사서 또 조립을 해봐야겠네요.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새로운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충성!